안녕하세요. AAA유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HKUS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91년도에 설립이 되었으며 공립학교 4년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07년도에 경영대학교 세계랭킹에서 1위를 하였으며 2011년부터 2013년에 아시아권 대학 부문과 전세계 대학 순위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해당 학교의 우수 전공으로는 공학, 비즈니스 and 경제학, 파이낸스입니다. 2025년도 지원서 마감일은 11월 30일입니다. HKUST 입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AAA유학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명문 출신 선생님들의 경험과 면밀한 준비를 통하여 학생분들의 성공적인 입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학생의 장점을 부각시키며 지원 절차의 가장 작은 부분까지 세세하게 상담해주는 AAA유학이 다년간의 노하우와 경험으로 상세한 상담과 확실한 지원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 AAA유학은 한때 여러분들과 같은 고민을 해보았으며 매년 수많은 수속생들을 원하는 대학에 합격시킨 명문대 출신 선배들과 24시간 카톡 상담과 1대1 맞춤 코칭 서비스를 통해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가는 전문 유학원입니다. AAA유학과 함께 성공적인 유학을 꿈꾸시는 분들은 우측 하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